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지칭 추론이었고 특히 얘는 좀 더 쉽게 나왔죠. 원래 쉬운 유형인데 단어가 어려운 게 없었기 때문에 같이 가볼게요. 아무리 쉽다 해도 막 넘기면 안 되고 가리키는 게 뭔지 반드시 대명사 지칭 확인하는 연습 가볼게. 첫 번째 문장 보니까 when 뭐 했을 때 그 차 트레이 쟁반 같은 것이 was being carried 옮겨지고 있죠. Across the room 그 방 건너가지고 to the table로 쭉 옮겨질 때 머릿속 그림 그리세요. 방에 지금 차 쟁반이 쭉 옮겨지는 중이고 그 다음 분이 이 순간 클로에 등장인물 첫 번째 클로에 눈이 rounded 동그래졌어. 그리고 그녀는 거의 gasped out loud. Gasp 원래 헉 하는 거 이런 거기 때문에 우와 헐 이런 거죠. 우리나라 말로 치면은 이렇게 할 뻔했대. 너무 놀래가지고. 뒤에 왜 그런지 보니까 there are lots of 아주 많은 작은 디저트 있고요. 미니 샌드위치 있고 작은 비스켓 모양 것들도 있었대. 어, 맛있는 게 많이 들어와서 클로에가 흥분했구나 알 수 있고 뒤에 보니 어디서 시작하지? 어디서? 뭐부터 먹지? 이렇게 지금 클레어가 당황하는 중이죠. 그 다음 보니 두 번째 등장인물 그녀의 할머니. 그럼 그녀는 클로에였고 클로에의 할머니가 근데 이 클로에 보면서 웃으신 거죠. Smiled 웃으시면서 winked 윙크했어. 그녀에게 from across the table 테이블 건너편으로부터. 그럼 그녀는 당연히 할머니가 윙크를 한 대상 클로에죠. C 체크한 다음에 계속 가볼게요. 두 분이 앉아 계시고 어, 클로에와 할머니가 앉아 있고 그 다음 보니까 클로에가 winked back 다시 윙크해줬죠, 할머니에게. 뒤에 보니까 그녀가 took a sip, sip이 원래 한 모금 마시는 거. 달콤한 차를 한 모금 마셨고 그리고 기다렸어. 그녀의 할머니가 to make the first move 먼저 드시기를 첫 번째 움직임 먼저 하시기를 기다린 거죠. 그럼 차 마시면서 할머니 빨리 먹었으면 좋겠다 기다리는 친구는 바로 클로에죠. 이 번도 클로에구나. C 체크한 다음에 계속 가볼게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mirrored. Mirror가 동사로 쓰이면 거울의 뜻이니까 원래 거울같이 따라하는 게 되겠죠. 클로에는 따라한 거야. 그녀 할머니의 행동을 따라했고요. 그리고 시작했대. 작은 맛있는 그 샌드위치로 시작을 한 거죠. 그럼 그녀는 당연히 클로에. 체크한 다음에 넘어갈게요. 이제 클로에도 할머니 따라서 먹기 시작했고 It was good. 어, 샌드위치 맛있었고 She ate it up. 다 먹었어. 그 다음 딴 거를 골랐대. After time. 약간 시간 지난 다음에 모든 샌드위치는 먹혀진 거죠. 그리고 클로에가 대담하게 chose 골랐어. 무엇을? 비스킷처럼 보이는 것을 이제 골랐죠. Before 뭐 하기 전? 그녀 할머니가 하시기 전 이제 나도 바로 고를 수 있어. 본인이 보는 걸 고른 거죠. 넘어가서 보니까 Aren't the scones lovely, dear? 라고 할머니가 물어보셨죠. 그 스콘 정말 맛있지 않니? 이렇게 물어보셨어. 근데 뭐 하면서? As 뒤에 보니 그녀가 spread 펼치면서 크림과 잼을 그녀의 것, 즉 그녀의 스콘 위에 쭉 바르시면서 여쭤보셨대. 물어보신 거죠. 그럼 사 번에 she 가리키는 거는 그렇지. 앞에 있는 그 클로에의 할머니 가리키는 거죠. 답 나왔네. 일, 이, 삼까지는 클로에였고 사 번만 클로에의 할머니 답이었고요. 마지막까지 확인만 가보자. 이제 할머니가 물어보시니까 아, scones. 그것이 was that what they were called? 저것들이 불리는 이름이었나? 라고 클로에 혼자 생각을 했겠죠. 이름도 모르고 먹은 거죠. 비스켓 모양을 먹었는데 알고 보니 이름은 스콘이었고요. 마지막 보니까 클로에가 had already 이미 started to eat 먹었죠. 먹는 걸 시작했어. 그녀의 것들을 without 뭐 하지 않고 크림과 잼도 없이 몽땅 먹어버린 거죠. 스콘 다 먹은 다, 사, 다음이고요. 사실상 it was mostly 거의 다 어떤 상태? 그녀의 입에 이미 들어있는 상태. 그럼 그녀는 지금 정신없이 먹고 있는 클로에를 가리키는 거구나. 오 번까지 클로에니까 답은 확실히 사 번 알 수 있었죠. 흐름 따라가는 대신 대명사 가리키는 거 꼭꼭 확인하시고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